어제 오후 다대포 해수욕장에서 중학생들이 단체로 물놀이를 하다 한 명이 숨지고 한 명이 실종되는 안타까운 사고가 있었는데요. 낮은 수심에 잔잔했던 바다, 그것도 바람도 없는 날씨에 발생한 사망사고. 도대체 사고 원인이 무엇인지 미궁에 빠졌습니다. 현지호 기자입니다.
물놀이 중 실종된 중학생을 찾기 위한 수색 작업은 꼬박 하루 넘게 이어졌습니다.
수색 범위가 굉장히 넓습니다. 그리고 중학생이 빠진 지점으로부터 조류가 흐르기 때문에 어디까지 떠내려갔는지 알 수 없는 게 제일 어려운 점입니다.
다대포 해수욕장은 백사장이 넓고 수심은 얕은 해안가. 사고 당시 파도 높이는 영 점 삼 미터, 풍속 역시 초속 사 미터 수준으로 맑고 잔잔한 날씨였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중학생 일곱 명이 물에 빠진 겁니다. 해수면 아래 흐르는 급한 조류에 휩쓸린 게 아닐까라는 추측이 나옵니다.
보기에는 그 파도가 안 치는 것처럼 보이는데 안에 바다 밑에는 유속이 낙동강에서 그 쪽을 해안가 쪽으로 유속이 심합니다.
사고 시각은 밀물로 인해 해수면이 높아지고 있던 때. 파도 높이는 영 점 삼 미터 정도로 잔잔했지만 이 지역은 해수면 아래로 낙동강과 바다 사이를 오가는 조류가 흐르는 곳입니다.
조석도 셌던 것 같긴 하네요. 조석표 보니까 지금 조류가 약한 날짜는 아닌데.
하지만 사고 지점과 가장 가까운 관측지인 낙동포의 당시 조류 세기는 초당 사십삼 센티미터로 그리 급하지 않았습니다. 사고 원인에 의문을 더하는 부분입니다. 일각에선 이안류 가능성을 제기하지만 사고 당시 유입 파도 자체가 없었다는 게 해양조사원의 설명입니다. 최근 오 년간 공설 해수욕장에서 숨진 사람은 세 명, 사고 장소는 모두 다대포 해수욕장이었습니다. 해경은 수색 작업을 마치는 대로 정확한 사고 원인을 조사할 방침입니다. MBC뉴스 현지호입니다.